라오스는 뜨거운 햇살을 가진 열대기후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더운 날씨와 이 강렬한 햇빛에 대비가 필요한데요. 아마 다들 챙기실 각종 선크림, 모자 등은 두말하면 잔소리고, 개인적으로는 작은 우산과 팔토시를 추천드리는데요. 햇빛이 한국보다 훨씬 뜨겁다 못해 따갑기에 길을 걸으실 때는 선크림으로 무장을 하셨더라도 우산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우기는 물론 건기라도 비가 갑작스럽게 내리는 경우가 있기에 더욱 유용하고요. 아무리 선크림을 발랐어도 더운 날씨에 땀이 나거나 물에 젖으면 효과가 약해지기에 팔 쪽은 팔토시로 보호하는 것을 추천하며, 눈 보호를 원하신다면 선글라스는 좋은 선택일 듯 합니다. 낮 시간은 비교적 모기가 적지만 저녁과 밤에는 극성이기에 저녁 외출 시에는 팔다리에 모기 기피제 등을 사용하시어 댕기열 등을 예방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대부분은 별 이상이 없지만 피부가 민감하신 편이라면 석회질이 많이 포함된 동남아의 수돗물에 피부 트러블이 발생될 수도 있기에 샤워 필터를 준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비행기 탑승 후에는 라오스 입국 신고서를 작성해야 하기에 여권 정보란을 핸드폰으로 미리 찍어 놓으시고 볼펜 한 개를 준비하셔서 작성하시고요. 만약 라오스 입국 신고서 작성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과는 다르게 라오스는 전자담배를 불법으로 규정하기에 적발 시 압수 및 벌금까지 부과될 수 있는 점 숙지하시고요. 환전은 보통 100달러 이상과 그 미만이 환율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고, 환전이 어려우실 거라 걱정하시어 1달러짜리를 수십 장씩 챙겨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라오스에서는 라오스 화폐인 깁을 쓰셔야 효율적이니 1달러짜리는 지갑만 차지하는 경우가 많아 일부러 1달러짜리를 많이 챙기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흔히 챙기시는 라면은 라오스에서도 그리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으며 한국 식당도 꽤 있기에 많이 챙기실 필요가 없어 보이며, 그래도 필요하시다면 소량을 준비하시길 바라고요. 김치는 휴대가 번거롭기에 라오스 여행 시 필수 물품은 아닙니다만, 라오스에서 식사를 하실 때 입이 깔깔하고 개운하지 않으셔서 김치를 꼭 드셔야 한다면 소량을 잘 밀봉하셔서 챙기시고 액체류로 분류되기에 반드시 위탁 수화물로 붙이시고요. 맥가이버 칼로 불리는 다용도 칼은 작지만 기내에서 흉기로 사용될 수도 있기에 위탁 수화물로 분류하시고, 반대로 보조 배터리는 폭발 위험이 있기에 위탁 수화물이 아닌 반드시 기내 수화물로 챙기셔야 합니다. 라오스 공항에서 매일 빈번하게 일어나는 상황이 바로 캐리어가 바뀌는 상황인데요. 색깔이 같거나 비슷한 모양의 캐리어가 많고 국내에서는 자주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 본인 캐리어를 착오하시는 경우가 많으신 듯 합니다. 이에 자신의 캐리어에 여러 표시를 해두고 연락처를 기재하거나 미리 사진을 찍어 놓으면 장시간 비행 후에 약간 몽롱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캐리어를 착오 없이 쉽게 찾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추가적으로 싸고 맛있는 라오스의 열대과일이 아쉬워서 한국에 싸가시는 것은 한국에서는 불법이기에 자제하시고 라오스에 계실 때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생활하는 데는 당연히 많은 것이 필요하긴 하지만 여행의 경우엔 짐이 많지 않아야 몸이 가볍고 몸이 가벼워야 여행도 즐겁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좋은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이디아나 존스였습니다.